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! 당일 수확한 생 아로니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냉동 없이 바로 담아 신선함이 살아있어요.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 아로니아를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뚜까 냉동 아사이베리로 만든 아사이볼 샤베트와 퓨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아사이베리의 풍미를 듬뿍 담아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늘 수확한 싱싱한 아로니아 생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킬로그램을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구백 원에 드립니다. 건강에 좋은 아로니아를 부담없이 즐기세요. 이 위입니다. 브라질산 유기농 아사이베리 분말 세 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건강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. 믿을 수 있는 아사이베리 전문업체의 신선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햇아로니아. 꼭지 제거 후 깨끗하게 세척, 일 킬로그램씩 포장되어 신선하게 즐기세요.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된